안녕하세요. 여행의 체질인 오즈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여행지, 서울에서 2시간이면 갈 수 있는 강화도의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라르고빌 리조트에 방문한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도에 위치한 리조트를 찾아보다가 view가 좋으면서도 금액이 높지 않은 곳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여러 예약 사이트 금액이 모두 동일해서 야놀자 통해서 예약을 했으며 공홈에서 예약하면 호실까지 직접 지정이 가능하므로 원하는 사이트에서 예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르고빌 리조트는 강화도에서도 서남쪽 호포항에 인접해 있는데요. 총 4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객실로 사용하는 호텔형 리조트형 건물과 카페로 사용되는 하버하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예약한 슈페리어 스파 객실은 호텔형인 웨이브하우스 건물에서 만날 수 있으며 각 층의 복도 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층부터 4층까지 총 3개 층 중에 가장 높은 4층 객실로 배정되었는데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느낌은 사실 다른 숙소와 큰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죠. 더블 침대, 침대 옆 탁자, 그리고 크기도 작은 TV. 그런데 이제 커튼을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마치 새우깡이라도 던져줘야 할 것 같이 갈매기가 가까운 곳에서 날고 있었으며 이곳이 서해라는 생각을 잠시 잊게 할 정도로 생각보다 푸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창문이 열렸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지만 새들이 객실 안으로 들어오는 상상을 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객실 이름이 슈페리어 스파인 이유를 만나볼까요? 화장실과 욕실이 분리된 객실인데 욕실에서는 바다를 보면서 스파를 즐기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 시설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스파 후 샤워까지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데요. 화장실은 침대를 지나서 가야 하는 게 조금 아쉽지만 바다를 바라보며 스파를 할 수 있는 것에 만족해야겠지요? 푸른 바다를 바라보며 갈매기 소리를 들으니 스파도 하기 전인데 벌써 피로가 풀리는 것 같네요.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전반적으로 깨끗해서 별다른 특징은 없어 보이지만 변기에 비데가 설치되지 않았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설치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일회용품을 살펴보면 칫솔과 빗, 면도기가 제공되고 있었네요. 별도의 투숙객 혜택이 적용되지는 않지만 카페 라르고를 방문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객실에서 느끼는 ocean view를 구름 라떼를 마시면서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눈에 띄는 큰 장점은 없지만 눈앞에서 바다와 갈매기를 만날 수 있는 리조트. 인생의 하루쯤은 갈매기와 친구하며 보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